그러면 아까보단 나아요. 아까보다는, 처음보다는 나아요. 아우 잘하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우 잘하네. 여러분들 이렇게 말 안 듣는 애들 이제 잘 할 수 있겠어요? 자, 앞에서 털을 끄집어내세요. 끄집어내서 이 앞에로 자른 털에서 잘라주세요. 잘라서 옆에 연결. 여기 끄집어내서 연결. 이, 자, 이 밑에 나오죠? 이 밑에 털 연결. 연결. 여기 이 밑에 털 연결. 보이세요? 그리고 여기 살짝 들어서 이 털 반대로 좀 더 위쪽보다 안쪽. 여기 나오는 털. 그러면 이 밑에 털들이 자꾸 튀어나와서 이렇게 막 새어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잡은 다음에 여기 얼굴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들쳐서 위에 털보다는 조금 더 짧게 잘라주시면 돼요. 위에 쪽보다. 근데 맞춰서. 맞춰서. 계속 그쪽만 딱 들어가게 자르지 마시고 여기를 맞춰서 털하고 맞춰서 잘라요. 아이고. 다시 한번 이제 새어나오는 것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들 동글동글하게 잘라주세요.
자, 이 위에 이 털 어떡하냐? 쑥가위로. 어휴. 제가 여기를 안 자르고 여기만 딱 함으로써 지금 털이 동글동글하게 나오잖아요. 이 털을 안 자르도 충분히 짧으면서 동글동글하게 나오거든요. 이 털 일자로 쑥가위로 이용하세요. 여기랑 맞춰서 그대로 깔끔하게. 이 털은 밑에 옆에 털은 그대로 살아 있어야 돼요. 자, 위에까지 연결해서 다 잘라주세요. 그런데 완전히 밀착시키는 건 아니고 살짝 띄워서. 만약에 시주다. 그냥 위에 없어요. 그냥 다 잘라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 이 앞에 털, 좀 더 나오는 털을 다시 한번 스카이로 맞춰서 이것도 일자로 그냥 자르세요. 자, 여기도 일자로 자르세요. 그러면 이 앞에 털이 나오지 않게, 이 앞에 털들이 주둥이. 왜 손님들 여기, 여기 털 계속 나온다고 잘라달라고 하잖아요. 주둥이가 길다. 주둥이 털, 주둥이가 긴 애다. 그럼 여기 더 많이 넣어주세요. 여기 콧잔등 있는 데까지. 콧잔등 밑에 들어가요. 훨씬 들어가 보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털을 잘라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거는 처음부터 자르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밑에서 위로 굴리듯이 옆으로. 자, 밑에서 올리듯이 위로, 앞에서. 여기도 밑에서 올리듯이 살짝 사선으로. 자, 옆에서 올리듯이 옆에서.
No no. No no.
뭐야? 아, 왜 그랬지?
자, 나머지 부분 이제 여기 위에 살짝 돌려서 연결.
하는 건가?
연결. 여기서 이 강강모 있잖아요. 수염. 이 수염을 잘라주면 더 좋아요. 수염이 나중에 이렇게 수염을 처음에 목욕하고 나서 수염을 잘라주면 이 나중에 얘네들이 이렇게 하면 그 수염 때문에 아무리 이쁘게 해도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 수염을 잘라줘보면 그대로 유지해요.
수염 쉽게 자르는 방법.
수염 쉽게 자르는 방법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laughs> 그냥 잘라요. 다시 한번 털 세워서 뽀송뽀송하게 이렇게 튕기듯이 하세요. 너무 확 올리지 마시고. 확 올려버리면 안 되거든요. 자, 이제 세밀한 거 해서 면 처리하면서
고마워요.
자, 아까 여기 튀어나온 거 얘기했죠? 여기서 아까 내가 올리듯이 이 앞에서 이렇게 처음엔 튀어나오지 않아요. 안 튀어나오죠? 그리고 튀어나오면 여기가 튀어나온다. 올려서 밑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 끝처리는 숫가위로 연결 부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연결해. 자, 이쪽에 여기 끝처리는 자연스럽게 숫가위로 연결.
아직도 해요? 따로 초벌은 없으세요?
네?
따로 초벌은 안 하세요?
초벌이요? 초벌 아까 목욕하기 전에 그렇게 대충 잡아요.
길이만.
네, 길이 딱딱딱 잡아. 길이.
삼 개월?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자, 여기서 세밀한 거 할 때 여기서 야.
지금도 얘가 지금 강강무가 일어나서
너무 날 강아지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 이거 잠깐만요.
귀 정리.
제가 얘네들이 말을 잘 들었으면 더 빨리 끝났을 텐데 말을 안 들어서 달래면서 하느라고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조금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니까.
귀 길이 정하시는 건 손님의 의향에 많이 치우치시나요? 아니면?
아니요, 손님들 잘 몰라요. 그냥 어렸을 때 그냥 잡아주면 그대로 하세요. 많이. 네. 그리고 그냥 특별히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네, 이렇게 해주세요. 귀를 길러주든가 아니면 잘라주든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네, 질문하세요. 네.
선생님, 눈꼬리 옆쪽이요.
네.
거기가 애들이 쫑긋할 때랑 눈 깜빡깜빡 할 때랑 튀어나오는 거, 그거 어떻게 잡아야 돼요?
네. 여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눈꼬리 밑에 쪽 말고 눈꼬리 옆쪽이요.
눈 위에. 눈썹
옆쪽이요? 여기요?
아니요, 아니요. 저, 더 앞쪽.
눈썹 위에.
눈 쪽, 눈꼬리, 예.
여기요? 이거요?
네네.
이거를 짧게 자르셔서 여기를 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를 미, 여기까지 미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얼굴을 더 작게 밀려고 할 때는 여기까지 남기고 그냥 밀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여기도 얼굴도 작아지잖아요.
네.
그럼 여기 부분이 이렇게 자꾸 튀어나와요.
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부분이 여기 선이 뒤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튀어나오니까 이 선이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눈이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거기는. 네. 거의 이렇게 짧게 붙이지 않는 이상은 없어요. 일단은 귀 하고요. 귀는 그냥 요 정도 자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에 잘라요. 여기 귀 잡고, 귀선 잡고 귀 조심해야 되니까. 얘는 숱이 없어서 쉬워요. 자르고 이렇게 그대로 자르면 돼요. 그리고 나서 좀 굴려달라 싶으신 분은 끝에만 살짝 굴려주시면 돼요. 근데 뒤쪽을 이걸로 하면 더 좋아요. 왜냐면 뒤쪽을 이렇게 해서 앞에랑 뒤쪽을 살짝 굴려주면 더 낫거든요. 자, 여기.
자, 내가 잡을 때는 밑에서 완전히 안쪽을 봐야 돼요. 보면서 해야 돼요. 안쪽까지 똑같이 잘라야 돼요.
아, 사진 셔틀이야.
자, 질문. 지금 빨리 하라고 주문이 많이 자꾸 들어와서 질문.
아, 얘만 급하고요. 저기 정수님 강아지도 있어요.
아,
얘는 이제 가셔야 가는 거예요.
가셔야 된대.
네, 가셔야 됩니다.
귀한 인간인가 봐.
어디 가셔야 돼요.
아, 보, 보내줘야 돼서
강아지가.
네. 혹시 약간 뭐 더 팁을 보고 싶으시면 저기 강아지 한 마리.
또 하라고? <laughs> 그럼 아까 제로 얼굴을 할, 할 거 그랬다. 그죠?
그러게요. 네.
네.
일단은 그래도 나도 이거 얘를 맡은 이상 좀 어느 정도 해서 보내야지.
네, 네.
네, 사진 찍어야 되는데.
사진 찍고 싶어요.
네. 네, 충분히 마무리해서.
아니, 너무 바짝 찍으면 뒤에 사람이 못 찍잖아요.
빨리 찍고.
여기 띠띠.
저는 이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에 얘를 세운 다음에 다시 한번 위에를 다듬거든요. 그래야지 그게 세우고 나서도 여기가 약간씩 튀어나온 거를 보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세운다고요?
네, 귀를 이렇게 살짝, 살짝 세워서.
아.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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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더 없으시죠? 그럼 오늘 수고해주신 우리 윤경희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천천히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천천히 해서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 이 속도가 좀 천천히 하신 거예요?
<laughs> 정말 천천히 하는 건데. 음. 아까 그거는 이제 지금 이렇게 천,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는 천천히 하는 거고, 내가 이렇게 저 혼자 할 때는 할게, 어, 할 때는 조금, 예, 평소에 이게 좀 빨리 한 거고, 이거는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그러니까 좀 빨리 할게요. 그럼 옛날엔 더 빨리 하신 거예요?
네, 미친 듯이 했어요. <laughs> 음, 음, 야, 야, 야.
힘들어요. 응? 아이고 졸려요. 아이고 피곤해요. 저는 이렇게 애들하고 대화하면서 해요. 그냥 말하면서 <laughs> 말하면서 이제 사, 이게 가끔가다 우리 선생님, 네? 우리 그 견습 선생님들이 내가 얘하고 대화하는데, 네? 아니 너 말고 나 얘랑 얘기하고 있어. <laughs> 그래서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애들도 훨씬 편안하고, 응? 좀 더 마음을 놓아, 놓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면 좀 더 마음을 놓거든요. 그리고 저는 애들 왔을 때 바닥에 풀어놔요. 처음부터 막 이렇게 들어가지 않아요. 풀어놔서 좀 더 놀아주면서 안심할 수 있어요.
한 몇 분 정도요?
뭐 그거는 뭐 만약에 빨리 해야 되려면 그냥 잠깐 풀어놓고 이렇게 놀 수 있게 하, 하던지 아니면 이제 진짜 이렇게 급하게 하면 먼저 애들 애, 혼자도 놀고 애들 저희는 다 풀어놓으니까 서로 놀아요.
같이 노는 거예요? 아니면 혼자 놀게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중에는 막 무서워서 숨어있는 애들도 있고 그러면 저희가 한 번씩 안아주고 안아주면서 하고.
그런 애도 그냥 계속 풀어놔요?
네.
아.
풀어놔요.
근데 근처에도 못 가게 하는 애들.
음, 애들이 처음에는 그런데 좀 서서히 나중에는 좀 더 친화력이 생기더라고요. 네. 오히려 자꾸 보호자님하고만 안고 있으니까 더 무서워하고 자기가 사람인 양 강아지를 무서워하는 애들이 있는데 자꾸 강아지하고 이렇게 해야지 친화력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계속 물려고 해요.
물려고 하면 그건 도저히 안 되는 애는 따로 놓으세요. 네. 안 되는 애들은. 굳이 얘에서, 얘한테 스트레스를 부-, 주지 마세요. 얘가 정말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으면 판단하에 스트레스 받을 것 같으면 따로 놓으셔도 돼요.
미용, 미용, 미용공원 정그러미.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 어렵죠? 이 부분. 좀만 옆으로. 이 부분. 그건 끝에다 놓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올려. 올려서 당겨. 올려. 올려서 가위로 이렇게.
어? 에어컨 껐어요? 더워요. <laughs> 이 부분도 안 되면 이런 식으로 커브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몇 인치짜리?
이거요? 칠 인치인가 칠 점 오 인치인가? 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안쪽에 한 번 더. 이런 데는 확실하게 하기, 해야 되니까 좀 더 시간을 투자하세요. 시간을 투자해서.
없어요.
어? 그러면
자기의
어때요? 여러분 얘가 밖에서 논다고 해도 이게 여기 저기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막 여기저기 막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지저분하게. 이렇게 하고 난 뒤로 손님한테 컴플레인 들어온 적 한 번도 없어요. 여기를 오히려 길게 남겨서 이렇게 여기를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이렇게 길게 남겨서 이, 너무 길다고 잘라달라고 컴플레인 들어온 적은 많았어도 이렇게 자르고 나서 컴플레인 들어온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선생님도 컴플레인 들어와요.
어머, 그럼요. 저도 컴플레인 들어오죠. 네. 근데 자꾸 제가 컴플레인 들어오면 수정하고 거기 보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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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계속 노력해요. 저도 세미나 다니고 끊임없이 노력해요. 네. 왜냐면 자꾸 시대가 바뀌고 그 얘네들 스타일이 바뀌기 때문에 저도 공부해야 돼요. 이 미용은 정말 끊임이 없어요. 죽기 직전까지 해야 돼요. 정말로. 네. 항상. 그리고 손님이 최대한 원하는 방향. 손님이 원하지만 무조건 내가 손님한테 다 맞추는 건 아니에요. 내가 나하고 손님하고 중간 지점을 찾아서 최대한 거기에 맞춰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필할 수 있는 걸 어필해야 되고 이게 안 먹히면 어쩔 수 없이 손님한테 하는 거고. 근데 내가 어필했을 때 손님이 아 이걸 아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알았어 이렇게 해서. 근데 무조건 손님 말만 듣고 그냥 손님한테만 다 맞춰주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없어요. 아니, 없어요. 언니 샀어요?
이런 부분 이렇게 살짝살짝 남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되게 내가 잘못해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숟가위나 이런 걸로 한 번 더 좀 더 연결해서 좀 자연스럽게 해줘도 되거든요.
거기다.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한 번 더 자연스럽게 있는 거죠.
너무 지저분하게 이런 데가 좀 나온다 싶으면 한 번 더 쑥가위나 이런 걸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괜히 잘못 건드려가지고 푹 패이면 다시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좀 세밀한 부분은 이런 걸로 기-, 모든 도구를 다 사용하시면 돼요. 내가 옛날에는 저도 이 민가위로만 사용하는 게, 이 가위로만 사용하는 게 정말 잘하는 미용사인 줄 알았는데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모든 도구를 다 사용해요. 다 사용해서 손님한테 원해 맞춰서. 자, 이제 앞에 할게요. 앞에는 한 다리만 할게요. 시간이 조금 많이 지체돼서 한 다리 하고 얼굴 들어. 자, 앞에 아까 이 라인 잡았죠? 이 라인 잡은 거에서 그대로 일자로 내려오세요. 그러면 가슴 있고 그 다음에 다리가 나오고. 가슴 선에서 다리가. 자, 나오고 뒷다리도 이쪽으로 쭉, 여기로 조금 틀게요. 여기도 다 세우세요. 세워서 아까 맞춰놓은 거 그대로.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니, 아니.
자르고 내가 이 선에서 맞춰서 들어가고 여기도 일자로 이쪽도 일자로 잘랐죠? 자, 얘도 여기 얘가 그 전에 여기가 지금 짧아 있는 상태라 지금 여기 라인이 지금 생겼거든요. 그러면 이 뒤에는 더 이상 많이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뒤에는 살짝만. 여기가 짧기 때문에 너무 들어가 버리면 여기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길어 보이거든요. 제가 여기 충분히 여기 넣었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를 많이 안 쳐도 돼요. 자, 했죠? 그럼 다시 안쪽 모서리 치세요. 모서리 치시고 할 때 자꾸 제가 위로 올리잖아요, 털을. 위로 올려서 그대로 치시면 돼요. 치고, 아이고, 너무 제가 괜찮아.
이 밑에 털도 그대로 같이 치세요. 이거 펄럭이는 거 있죠? 이거 펄럭이는 거 올려서 치세요. 이 안쪽에 필요 없어요, 털. 자르세요. 다시. 다시. 노이노. 이 칠 번 주세요. 기계. 기계. 자, 여기서 지금 라인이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 라인하고 좀 분리가 됐잖아요. 좀 더 앞으로 당겨서 라인 다시 잡으세요.
이쪽으로 보면 이쪽으로는 보여. 여기 안 보여요? 응, 이쪽도 안 보이고.
아, 그렇구나.
어. 보통 엘보, 엘보하고 분리가 돼가지고 거기가 지저분한데 거기는 연결하는 거야.
자, 네. 네. 그대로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모서리도 이렇게 올려서 모서리 부분 여기를 사선으로 그대로 내가 이거 쳤으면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그대로 치던지 밑에서 위로 그대로 치던지 이쪽 갔다 저쪽 갔다가 아니에요. 그대로 한 선에서 그래야 내가 완벽한 게 면처리가 이쁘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이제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엔 면처리를 조금 더 확실하게. 면처리 할 때는 제가 좀 전에 말씀했듯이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밑에서 위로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 모서리 부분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 모서리 부분을 확실하게 안 하면 나중에 지저분한 게 그대로 나오거든요.